그분들은 완벽한 J가 아닌 거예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 계획까지 세워놔야지 진짜. 안녕하세요. 시원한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요즘 건강에 관심들이 많아지시면서 조깅하시고 러닝하시고 마라톤 하시는 분들 많아지신 것 같은데, 특히 요즘같이 겨울철 조심하셔야 될 주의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러닝 크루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많이 들어는 봤는데.
러닝은 하시진 않으시고?
네. 저는 운동 유발성 천식이 있어서 뛰면 숨차 죽습니다. 찬바람 쐬면서 뛰면 급격히 쌕쌕거리면서 호흡 곤란이 옵니다. 그래서 걸어 다니는 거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뛰기 시작하면 쌕쌕거려서 힘들어서.
근데 저는 겨울에 뛰는 게 더 좋은데.
왜요?
여름에 뛰면 덥잖아요.
추울 때 뛰면은 이제 열 나고 막 땀 나기 시작하면 시원해지니까.
네. 그러니까 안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또 아무것도 안 하면 겨울엔 또 활동량도 적은데 살도 찌고 안 좋으니까 해도 괜찮지 않을까.
척추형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0대 남자입니다. 제가 사실 고민이 있는데 여자친구하고 러닝하는 재미로 요즘 살고 있거든요. 근데 여자친구가 겨울에 러닝은 위험하다며 이제 당분간은 뛰지 말자고 하지 뭐예요? 진짜 겨울에는 러닝이 위험한가요?
네, 알레르기 같은 것도 실제로 더 있을 수 있고요. 뇌 동맥류 파열 아니면 뇌 경색 같은 것도 겨울에 더 많이 호발하죠.
심근경색도 추운 시즌 잘 생기고.
근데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은 또 이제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딴 것보다도 이제 지금은 그래도 얼음이나 이런 게 없지만 보통 러닝 하시는 데가 강 옆이라든지 이런 데 얼음이 얼어 있는 게 제대로 안 보일 수가 있어서 그런 데 뛰시다가 넘어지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가끔 있습니다. 그게 본인이 뛰어가던 속도가 있으니까 충격이 더 크게 가거든요.
실제로 안 넘어지셔도 이 몸 근육 쓰이고 이런 것 때문에도 골절 생기시는 분도 은근히 있으셔가지고 골밀도 낮아지시니까.
앞서도 얘기하셨지만 사실 미끄러져서 다치는 게 제일 클 것 같고요. 그거 말고 어쨌든 이제 겨울이 안 좋은 게 아까 뭐 뇌경색이랑 이런 것도 얘기하셨지만 급격한 온도 변화, 체온 변화로 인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젊다고 뭐 뇌출혈 안 생기고 뭐 그런 것도 아니니까 심각성으로 본다면 그런 게 제일 클 것 같습니다.
체온변. 쓰러져도 사람 많은 시간대 쓰러지면은 사망까지는 안 가기 때문에 4시에 막 나가서 혼자 뛰고 하면은 위험하실 수 있어요.
척추형들, 그럼 야외 운동을 하기 전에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여자친구를 조금이라도 안심시켜주고 싶어요.
겨울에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몸이 많이 경직된 상태로 운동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서 평상시에 하시던 워밍업보다 조금 더 많이 해서 실제로 몸이 워밍업 된 이후에 러닝을 시작하셔야지 부상 없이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의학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laughs> 이제 탄천 근처 사니까 걸어서 일단 탄천까지 가야 <laughs> 뛸 수가 있으니까 쿨 다운 하는 것도 이제 끝나고 이제 걸어서 이제 <laughs> 집에 오는 <laughs> 과정까지.
딱 적당하네. <laughs>
선생님, 저는 야외 운동이 너무 하고 싶거든요. 근데 요즘 허리가 좀 아프네요. 그래도 잠깐씩은 괜찮겠죠?
저는 이제 그건 어느 정도 좀 급성 통증이 해결된 다음에, 급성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 운동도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더 아플 수도 있고, 급성으로 통증이 올라왔다는 얘기는 디스크가 갓 터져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하중을 자꾸 가해주면 더 터집니다. 스트레칭 같은 것도 조심조심 하셔야 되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제일 맞습니다.
근데 내가 기초 체력이 좀 없다 이러시면 러닝에 욕심 많이 내시기보다는 그냥 걷기, 뭐 조금 체력 되시면 빠르게 걷기, 그것도 부족하시면 이제 슬로우 조깅 같은 관절의 부담이 적은 운동을 좀 하시는 게, 척추보다도 발목, 무릎 이런 게 갑자기 뛰면은 좀 치명적이실 수 있어서.
근데 제 친구들은 그렇게 하면 근손실 난다고.
또 본인이 욕심나면 해야죠 뭐. 그렇게 인생 전체로 봤을 때 그렇게 막 중차대한 문제가 안 생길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따지고 보면 일반인이 그렇게까지 할 수가 없어요.
한 번씩 근데 그런 건 있거든요. 계획 세우면 무조건 해야 되시는 분들이 그러지 마시라. 아프면 컨디션에 맞춰야지 계획표에 내 몸을 끼워 넣지 말고 내 몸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하시면서 즐겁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J인데 그분들은 완벽한 J가 아닌 거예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 계획까지 세워놔야지 진짜 J.
<laughs> 최악이야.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 평상시에 30% plan C로 가자. 이렇게 해야지 진짜 J고, 컨디션 안 좋은데 내 계획대로 해야지. 그건 이제 계획을 품을 그릇이 작으신 거예요.